삼성전자를 보유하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서프로입니다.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낮 기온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저도 이번에 이 독감이 심하게 걸려서 이번 주 고생 많이 했는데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일단적으로 우리나라 기업 중 분기 영업이익 20조 원을 넘긴 역사적인 역대급 수치인 이 20조 737억이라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발표날 기준 2거래일 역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 흐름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삼성전자 좋은 거 모르는 주주분들 없을 거고요. 이미 많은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이미 많은 선반영들이 있었고 건강한 상승 패턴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이 단기적인 조정 구간을 거쳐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삼성전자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반도체 중소형주들인 이 제주 반도체라든지 이 한미 반도체 같은 이 반도체 중소형주들이 일제히 반등을 해주고 마감되었기 때문에 반도체 메인 대장주인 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너무 무거워지고 접근하기 부담스러워지니까 삼성전자로 들어오던 이 자금이 하부 value chain인 즉 2등주 그리고 중소형주, 이 중소형주로 일시적으로 순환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시장의 상반 방향성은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실적 발표에 대한 이 기대치는 이미 일전에 이 잠정 실적 발표 날 전부터 주가의 선반영이 되고 있었고, 결국에 지금 이 삼성전자는 절대로 작년에 이 6만 원에서 7만 원대 주가가 아니잖아요. 소통방에서 주가 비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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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말씀 주셨을 때도 꽤 저는 추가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타점들 꽤나 안내 드렸고 진입할 수 있는 기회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이 아직도 52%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는 이 삼성전자의 주포 세력들은 어쩔 수 없는 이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걱정을 하시고 질문을 주시는 부분이 외국인들 3거래일 동안 이 많은 물량들 빼고 있다 보니까 이 매물 정리를 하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걱정된다, 어떻게 해야 하냐, 주가 떨어지냐 라고 여쭤봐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저희가 한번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까요? 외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이 52%대라는 보유량을 띄면서 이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이들의 목적은 100만 원을 사용을 해서 100만 원의 수익을 내는 게 좋겠습니까? 1억을 써서 100만 원의 수익을 보는 게 좋겠습니까? 당연한 소리일 겁니다. 당연하게 적은 자금을 이용해서 많은 양의 수익을 가져가는 게 모든 투자자들의 목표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나 역사적인 연속적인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면서 여기서 따라붙던 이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난 시점에선 본인들의 더 큰 자금을 이용해야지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주가의 하방 압력을 가하면서 이 하락 변동성을 만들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흐름을 이전에도 사용을 했던 외인들이기 때문에 당장에 2월달 첫 장인 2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 장에서도 엄청난 변동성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예측들을 우리가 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의 시점에서는 이제는 막연하게 이 기대감만으로 주가를 올리기엔 너무 많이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사실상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걸 인지하고 있어야겠죠. 저는 이런 말씀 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이 무조건 올라요, 100% 수익 납니다, 이런 말 하는 유튜버들 보면 그냥 영상 꺼버려요. 아, 진짜 기본도 안 된 사람들이다 싶어서. 근데요, 삼성전자만큼, 정말 삼성전자만 저도 동감을 합니다. 20만 전자, 30만 전자 정말 충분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지금도 삼성전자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 영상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윗구간에 추가적인 이 상승 기대감으로 매수 진행하셔서 물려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하지만 앞으로 단기적으론 적은 자금을 사용해서 수익을 내고자 하는 이 외인들의 의도적인 이 조정이 단기적으로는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시점만큼은 이 디테일에 좀 신경을 쓰셔서 추가적인 현금을 사용하지 않고도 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보유량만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당일 고점에서는 분할 매도, 이 현금을 바탕으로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이런 비중 조절을 좀 반복을 해가면서 추가적인 현금을 투입하지 않고도 보유량을 늘릴 수 있는 이런 똑똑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외인들이 굉장히 많은 보유량을 들고 있는 이 삼성전자 종목에서는 외인들이 이 변동성을 행사하고자 하면 변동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 변동성이라는 공포를 이미 주주분들께서는 한 차례 경험하셨기 때문에 이 기준과 또 원칙을 세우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만큼은 이 외인들의 수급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또 이 타점에 대한 전략을 짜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쉽지 않다는 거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 방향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소통방 꾸준히 눈팅하시는 분들은 그때그때 놓치지 않고 이 대응이라는 게 가능하신데, 보통 연락이 오는 분들은 이 안내들을 그때그때 캐치해내지 못하시는 분들이에요. 본업이 있다라던가 집안일을 한다던가 뭐 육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각자의 개개인적인 일들이 있으시겠지만, 근데 저는 소통방에서 계속 기가 막히게 이 변곡점들 잡아내고 있는데 이거 못 잡아가시고 손실 중입니다.
너무 힘듭니다. 이런 연락 받으면 제 입장에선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그쵸? 답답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거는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안내가 언제 나올 줄 알고 내 소통방만 계속 쳐다보겠냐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방식은 진짜 무조건 내가 잘못 선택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도 답답하지 않고 여러분들도 아쉽지 않게 이제는 제가 아예 방식을 바꿀 겁니다. 이 매매 신호들을 원래는 소통방에서만 안내를 드렸던 거를 제가 이제는 문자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 잠시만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놨는데요. 화면 상단 잠시 보시면 010-3436-7531 번호 확인되시죠? 이 번호로 그냥 삼성전자니까 삼성 이렇게 할까요? 삼성이라고만 남겨놔 주실래요? 그럼 제가 아, 삼성전자 영상 보신 구독자분이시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요. 저장도 해놔야 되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삼성전자 구독자님 이렇게 저장을 할 겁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놨다가 이 사인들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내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소통방에서만 안내 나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좀 훨씬 낫다고 판단도 되고, 이렇게 하면 제가 중간중간 피드백도 드릴 수 있고요. 일단 최소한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면 놓치시는 분들이 최소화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좀 방식을 제가 바꾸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3436-7531 삼성 이렇게만 남겨놔주시고, 이거 제가 방송하면서 시청자분들이랑 통화도 하고 개인적으로 소통방의 자료나 안내 멘트 보내드릴 때 쓰고 있는 제 개인 번호니까요. 문자 남겨주신 주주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겁니다. 저장을 해놓고 주주님들도 알다시피 이러한 신호들은 찰나의 순간에 나오는 상황이 빈번하기 때문에 신호들마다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인원이 한두 분이 아니라서 한 분 한 분 보내다가는 제가 그것만 하루 종일 하고 있어야 돼서 이 단체 문자로 제가 쫙 보내드릴 거니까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결국 이 투자라는 게 또 혼자 하시면 혼자이기 때문에 손이 먼저 나갈 수밖에 없고, 손이 먼저 나가게 되면 또 감정이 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감정적인 투자로 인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라도 여건 되실 때 소통방 입장을 좀 하셔서 저랑 이 주식 공부도 좀 같이 하고요. 또 소통도 좀 하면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 주식 파트너도 돼주면서 함께 이 어려운 국장 헤쳐나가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새 여러분들 덕분에 채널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데 제가 입 닫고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주주분들 투자하시는데 제가 힘 좀 실어드리고자 이 선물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다른 건 아니고 이 종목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이 내용 역시나 끝까지 시청하셔서 챙겨가 보시면 좋겠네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26년도 계좌 수익률과 이 기준점이 달라질 수 있는 이 무상증자 정보주인데요. 대형 파동 분출 초입 구간이고 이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 매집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기대 수익률 확인해 가셔서 이번 기회에 보다 쉽게 수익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 위에 보이는 010-3436-7531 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명은 제가 문자로 안내 드릴 거고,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소통방 이용 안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수익 챙겨드릴 수 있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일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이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 소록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이 최근에는 HLB 바이오에서 인수를 하면서 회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죠. 자, 소록스 종목으로 보시면 1월 13일 날부터 1월 5일까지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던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죠. 얘네도 주가 폭등 이유가 이 무상증자 1대 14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 종목은 4월 27일부터 6월 13일까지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얘네도 재료가 이 무상증자 1대8 이슈로 인한 재료 소화였다. 결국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왔죠. 소록스로 보시면 올라갈 때 이렇게 점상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고, 노터스로 볼 때도 여기서 점상 한 방, 두 방, 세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종목도 이러한 식으로 점상까지도 확인이 됐고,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해온 이 세력들도 확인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 만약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에 이 무상증자 공시가 갑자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린 너무나 기쁘겠죠. 갑작스러운 많은 이 막대한 양의 수익을 한 방에 가져갈 수 있으실 텐데, 그런데 현실적으로요, 현재 내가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종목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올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리 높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무증공시를 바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무증공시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에 미리 들어가서 이후에 나오는 이 상승 구간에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을 가져가야 된다. 이번에 이 종목 정말 오랫동안 지켜봐 왔고요. 실제로 이 수익률을 정말 한 방에 누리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에 대한 이 졸업을 할 수도 있는 거 맞습니다.
매번 나오는 게 아닌 이 특별한 기회 구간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010-3436-7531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 분명 이러한 말씀드린 이후에는 과거에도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한 방에 남겨주셨다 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신경 써드리려고는 하겠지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지금 시점부터 제가 100분께는 정말로 집중해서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그 뒤에 분들은 순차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아직도 못 받아가셨다면 지금이라도 무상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핸드폰 보시면서 이 010-3436-7531 번호를 기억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번호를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 없이 이 영상 제목 밑에 이 더보기란 클릭 한번 해보시면 링크가 하나 남겨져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러한 문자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시는데, 이 문자 메시지에 이러한 식으로 삼성이면 삼성, 소통방이면 소통방, 자료라면 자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영상 끝난 직후 시점부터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자료와 소통방 입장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편리한 링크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